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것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어요. 두 가지, 하나님의 뜻이 절대적인 뜻이 있고 그 다음에 가변적인 뜻이 있어. 이것을 헬라어 원어로 불레와 델레마라고 해요. 불레라는 것은 하나님의 변치 않는 뜻이야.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이 땅에 구주로 보내신 것, 누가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누가 환경이 와도 달라게 와도 변함이 없어. 예수 믿어야만 구원받아, 변함이 없어. 예수님이 공중강림하시고 재림하시고 변함이 없어. 이게 불레야. 근데 델레마라는 게 있어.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 너희의 거룩함이라. 하나님의 뜻이야. 뜻인데 우리는 거룩하게 사는 것은 뜻인데 이 거룩함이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끌어가지 않아. 우리가 순종하면 거룩하게 되는 것이고 불순종하면 거룩하게 이루지 못하는 거야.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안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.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은 무조건 이루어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받는 건 이건 큰 건 이루어져. 그러나 하나님 뜻은 이것이니 항상 기뻐하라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랬어요. 그러면 그 뜻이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냐? 하나님 주권적으로 끌고 가서 막 항상 기뻐하게 만들고 쉬지 말고 기도하게 만들고 범사에 감사하게 만드냐? 아니다. 내 자신 여기 순종하면 이루어지고 불순종하면 안 이루어지는 것이야. 하나님의 뜻은 두 가지입니다. 그랬어요. 그래서 예언 사역도 마찬가지예요. 예언의 어떤 말씀은 하나님이 그냥 선포적으로 이끌어가 예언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져 버려 그냥. 근데 어떤 말씀은 예언을 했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. 조건적이에요. 그러니까 안 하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. 안 이루어진 걸 뭐 예언이 잘못됐다고 할 수 있느냐? 아니다 이 말이야. 조건적이고 가변적이다. 내가 순종하면 이루어질 수 있고 불순종하면 안 이루어지는 것이야. 그것을 불레와 델레마를 어떻게 하냐 우리는 알 수 없어요. 하나님 어떻게 주권이지. 그래 우리는 그저 믿고 순종하고 나갈 뿐이야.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